또 하나의 국민차 다마스.
이야, 이쁘다. 어머, 문이 두 개야. 이야, 참 많이 실른다, 얘. <laughs> 아, 맛있겠는데? <laughs> 어머, 저 사람들이 다 타네? 선생님! <laughs> 더 클 필요 있나요?
대우국민차 다마스.
트럭은 라보.
한 번 더 다녀와야겠어. <laughs>
또 라보죠?
아, 그럼 짐도 적고 길도 좁은데. <laughs> 어차, 더 크면 낭비라고.
이야, 이거 매상 오르는 소리 들리는데요.
<laughs> 다 라보덕이지.
예, 골목길 쏙쏙 빠지고 좁은데 척척 들어가고 요즘 일할 맛 납니다. 대우국민차 라보.
우리 회사 차입니다.
우리 대리점 차입니다.
우리 놀이방차예요.
우리 배달차죠.
우리 매장차예요.
우리 피자 가게 차입니다.
다마스예요.
성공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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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이라는 이름의 밴코치.
대우국민차 다마스.
자, 모양 좋고 그참 잘생겼구만. 저, 이 차가 이 새로 나온 다마스 맞죠?
네. 네, 다마스 LPG입니다.
오, 역시 저 다마스가 시베리아도 갔다 왔었죠?
예, 그 힘에다 LPG 아닙니까?
그럼 돈 버는 차 맞지요?
다마스 LPG.
이 라보도 LPG예요.
이름이요? 어? 타우너예요. 타우너. 어때요? 꼬마 본 것 같죠? <laughs> 야무지고 미끈한 게 모양이 다르니까 안정감도 다르잖아요. 보세요. 저를 쏙 뺐죠? 엄마! 행복을 배달하세요. 타우너. <laughs> 한번 타보실래요?
아시아 자동차.
타우너예요. 타우너. 어때요? 꼬마 본 것 같죠?
타우너, 왜 인기가 좋을까요?
모양이 다르니까 안정감이 있잖아요. 넓고 편안하죠? 유지비는 적고 수입은 많아지고. 어때요? 저를 쏙 뺐죠? <laughs> 행복을 배달하세요. 더 타우너.
아시아에서 자신있게 만들었습니다.
한번 타보실래요?
아시아
팔방미인 타우너 타보실까요?
깜찍한 게 안전도 그만입니다.
이 골목 저 골목 따라올 차 있나요?
업무용 가족나들이 출퇴근까지
정말 매혹적이죠? 타보세요. 타우너. <laughs>
아시아 자동차.
어? 차가 달라졌나?
놀랬죠? 타우너 LPG라고요.
타우너 LPG?
환경보호는 물론 유지비는 얼마나 절약되는데요.
와, 나 같은 자영업자에게는 같은 값이면 LPG.
실속 있는 차다 이거죠? 기왕이면 타우너.
타!
타우너.
아시아 자동차.
안녕하세요. 전 타우너의 타름이에요. 배달이라면 제게 맡기세요. 타우너 아닙니까? LPG니까 운영비 걱정도 없다고요. 일할 때는 화물차로. <laughs> 오늘은 멋진 승용차로. <laughs> 내 사랑 타우너. 타우너.